안녕하세요. 캐나다의 빚테크 전문가 공인채무 컨설턴트 피터김입니다. 먼저 캐나다에서의 빚테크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잘 알고 계시는 재테크의 개념과 빚테크의 개념은 약간 서로 상반된 그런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재테크의 경우 어느 정도 재산상의 여유가 있을 경우에 부동산 투자라든가 금융상품 투자를 통해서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하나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재산상의 여유가 있을 경우에 설령 재테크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재정적인 어떤 큰 위험이라든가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캐나다에서 필수사항이다라고 하기보다는 선택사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빚테크의 경우에는 캐나다에서 생활하면서 특히 이민자로서 잡을 구하는 문제라든가 또는 비즈니스를 성공적으로 운영해야만 된다라는 그런 현실적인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늘어나는 채무로 인해서 재정적인 압박을 받는 그런 상황이 대다수 많은 사람들에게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에 처했을 때 캐나다의 법과 제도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과중한 채무를 전체적으로 청산을 할 거냐, 아니면은 채무를 삭감 조정해서 회생을 할 거냐 하는 그런 어떤 선택의 문제가 빚테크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만약에 이러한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처했을 때 재정적인 압박과 그 고통이 본인과 가족들에게 이렇게 가해지는 그러한 어떤 고통을 생각을 한다면 캐나다에서의 빚테크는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캐나다에서의 실질적인 그런 어떤 상황을 살펴보자면 특히 이민 일 세대가 겪는 현실적인 상황을 본다면 구직활동이라든가 또는 아주 좋은 비즈니스를 매입을 한다든가 또는 셋업을 한다는 그런 현실적인 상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현실이고요. 따라서 어느 시점인가 재정적인 어려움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게 되는데, 이러한 어떤 재정적인 어려움을 개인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떤 경향이 많은 민족이 바로 우리 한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인 해결 방안이라고 하면 가족이라든가 친지, 지인의 도움을 빌려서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러나 그게 다행히 현실의 어떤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을 해 주는 경우보다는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채무 당사자는 물론이거니와 도움을 받은 가족이라든가 친지, 지인들에까지 굉장히 민폐를 끼치게 되는 게 바로 현실입니다. 따라서 캐나다에서는 재테크보다는 빚테크가 더 중요하다. 이런 측면에서 법과 제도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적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캐나다에서의 빚테크를 적용함에 있어서는 법적 요구되어지는 요건을 잘 구비해서 대응한다는 그러한 부분과, 그리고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적절한 타이밍에 이 빚테크를 적용함으로 해서 이러한 어떤 채무로부터 고통을 받는 그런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많은 케이스의 어떤 경험 있는 전문가의 조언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사 또는 어, 저의 도움이 필요할 경우에는 당사 홈페이지 채무 컨설팅 닷컴의 내용을 참고하시거나 아니면은 저희 개인 직통, 직통 휴대폰 사일육 팔구칠 오육칠사 혹은 이메일 한인 크레딧 비씨 앳 지메일 닷컴, 한인 크레딧 에이비 앳 지메일 닷컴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본인의 어떤 신분을 전혀 밝히지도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본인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질문하시면 당사자에 맞는 적절한 가장 도움이 되는 빚테크로 안내를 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실질적으로 이러한 어떤 빚테크를 개인한테 적용한 사례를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